우주의 변화 이치를 밝히는 역도의 맥은 동방의 성철들이 대대로 이어오더니 조선 말의 대철인 김일부가 선후천이 바뀌는 우주 대변혁의 원리와 간동방에 상제님이 오시는 이치를 처음으로 밝히니라. 일부는 충청도 연산 사람으로 어려서부터 배우기를 즐겨하여 성리를 깊이 연구하더니 36세에 연담 이운규의 가르침을 받으니라. 하루는 연담이 영동천심월이란 글을 전하며 이르기를, 그대는 쇠잔에 가는 공자의 도를 이어 장차 크게 천시를 받들 것이라 하매, 이에 분발하여 서전과 주역을 많이 읽고 영가무도의 법으로 공부하면서 아침 저녁으로 반야산 기슭에 있는 관촉사를 찾아가 은진미륵을 우러러 간절히 기도하니라. 54세 되는 기묘년에 이르러 눈을 뜨나 감으나 앞이 환하여지고 알 수 없는 괘획이 끊임없이 눈앞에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3년을 두고 차츰 선명해지고 커져 마침내 온 천지가 괘획으로 가득 찰 지경에 이르렀으나 그 뜻을 알지 못하니라. 그 후 어느 날 주역 설괘전에 신야자 묘만물이 위언자야라는 구절을 읽다가 문득 모든 것이 공자의 예심을 확연히 깨닫고 이에 새로이 정역 팔괘를 그리니 이는 어금존양의 선천 복희 팔괘와 문왕 팔괘에 이은 정음 정양의 후천 팔괘도라. 괘를 다 그린 순간 홀연히 공자가 현신하여 내가 일찍이 하고자 하였으나 이루지 못한 것을 그대가 이루었으니 참으로 장하도다 하고 크게 칭찬하며 그를 일부라 칭하니라. 을유년에 이르러 드디어 정역을 완성하니 그동안 눈앞에 선명하게 보이던 괘상이 비로소 사라지니라.
이로써 일부는 천지일월과 인간의 변화를 이끄는 세 가지 천지조화의 힘과 동력의 본체를 밝혔나니, 이는 곧 무극과 태극과 황극의 삼극이치라. 무극은 신미토로서 가을의 통일을 주장하고 그 조화와 통일의 열매인 수로공은 만물의 생명의 근원인 물이 화생되는 태극이요, 태극이 동하여 열리는 황극은 만물 생장의 조화를 이루어 성숙을 실현하매 무극과 태극을 매개하여 11성도하는 생장운동의 본체 자리니라. 일부가 정역의 이치로서 기울어진 천지가 정립되어 천지간의 온갖 그릇된 변화 질서가 바로잡히는 후천개벽 소식과 또 그 개벽기에 미륵천주이신 상제님께서 강세하시어 인류의 이상을 성취하심을 노래하니 이러하니라. 그 누가 용화낙원의 세월을 이제야 보냈는가. 우주의 조화 세계를 고요히 바라보니 하늘의 조화 공덕이 사람으로 오시는 상제님을 기다려 이루어짐을 그 누가 알았으리. 천지의 맑고 밝음이여 1월에 새 생명 빛나도다. 1월에 새 생명 빛남이여 낙원세계 되는구나. 개벽세계여 새 세계여, 상제님께서 성령의 빛을 뿌리며 친히 강세하시도다. 주장춘은 중국 명나라 때 사람이라. 그가 진인 도통연계를 후세에 전하여 선천유교 불교의 도맥이 이루어진 원리를 밝히고 인류를 구원하여 선천문화를 통일하시는 우주의 메시아 강세 소식을 지도의 원리로 전하니라. 이는 곧 공자와 석가모니의 출세 소식과 인류사의 대전환 시대에 오시는 천상지존의 보좌에 임어에 계신 상제님의 강세에 대해 천지의 현기를 뚫어지게 보고 전한 실로 놀라운 소식이니, 주장춘이 말하기를 산의 근원은 곤륜산이니 곤륜산의 본래 이름은 수미산이라.
곤륜산의 제1맥이 동해 쪽으로 뻗어나가 유발산을 일으키고 유발산이 니구산을 낳아 72봉을 맺으니라. 공자가 니구산 정기를 타고 태어나 72봉의 기운으로 그의 제자 72현이 배출되니라. 곤륜산의 제2맥이 불수산을 낳고 불수산이 석정산을 일으켜 이곳에 499봉이 솟으니라. 석가모니가 석정산의 연기를 타고 왔나니 그의 도통제자 499명이 나오니라 하니라. 그가 또 말하기를 곤륜산의 제3맥이 동방으로 쭉 뻗어 백두산에 맺히고 그 맥이 다시 남으로 뻗어 금강산을 수놓아 12,000봉이 솟았느니라. 그리하여 이 기운을 타고 증산께서 오시어 천지의 문호인 모악산 아래에서 결실의 추수 진리를 열어주시나니 그 도는 모든 진리를 완성시키는 열매가 되리라. 후에 그분의 도문에서 금강산의 정기에 응해 12,000명의 도통군자가 출세하리라 하니라.